지금 이 트럼프 외국 기업 기술자 합법 입국해 미 근로자 아니 근데 그 이미 미국에 거의 6천억 달러를 갖다 바치기로 한 그 우방국 한국의 기업을 더군다나 <clears throat> 현대차하고 LG는 그거 말고 또 갖다 바치기로 했잖아, 자기들이 뭐 40조씩. 그러면 말로 하면 안 되나? 어? 꼭 그렇게 한 400명을 미국 구치소에 쳐넣어서 얼마든지 대화로 할 수 있는 사안이잖아요, 한국과는. 우리는 전 세계에서 미국에 지금 돈을 제일 많이 갖다 바치는 그런 나라가 돼버렸고 70년 동안 우리는 군사동맹 국가고 말로 하면 되지. 이걸 왜 400명을, 더군다나 우리는 미국에 돈을 또 갖다 바치면서 지금 마스가 프로젝트라는 그 말도 안 되는 거 하잖아요. 그러면 미국의 조선소를 만들려면은 한국의 기술자를 들어가래. 그럼 똑같은 사태가 벌어지잖아. 지금 현대차나 LG솔루션이나. 이렇게 해버리면 이제 누가 미국 가서 일합니까? 그러니까 이건 뭐냐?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지금 이 트럼프 의원은 한국 니네들은 너희 안 들어와도 돼. 너희 같은 놈들은. 꼬우면 들어오지 마. 돈만 그냥 현찰 갖다 바치고 니네들 뭐 마스가 프로젝트 다 필요 없어. 니네 꺼져. 절교선언 비슷한 겁니다. 이거 너희 없어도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마스가 프로젝트를 가지고 트럼프를 꼬셨다, 뭐 표창장 주고, 지금 이 상태면 마스가 프로젝트가 불가능하잖아요. 일단 거의 공장의 한 10에서 20%는 한국 애들로 갖다 채워 넣어서 얘들이 정리해줘야 되는데, 오늘 트럼프 이게 뭡니까? 너희 들어오지 마. 돈만 갖다 가지고 공장 짓고 시간이 걸려도 미국 애들 교육시켜서 해. 너희 아예 들어오지 마, 니네 한국 노동자들은. 이렇게 한 거 아닙니까? 그럼 그 마스가 프로젝트 어떻게 하려고 그래? 뭐야, 마스가 하지 말고 막 돈만 가져와, 니네들. 돈만 가져와, 니네들. 마스가 한다는 또 핑계대고 한국 떨거지를 데려오면 피곤하니까 돈만 내놔. 이거란 말이야, 이게 지금. 절교선은 절교선언. 아니, 왜 일본이나 EU는 안 그러나? 오늘 일본 언론 기사 보니까 한국이랑 비슷하죠. 왜? 일단은 그 노동자 임금 차이가 너무 크게 나니까 <clears throat> 이 고급 인력이 일단 일본 공장에다 일본 애들도 들어가고 한국 애들 들어가서 뭘 해야 되거든. 근데 지금 트럼프는 그렇게 들어오는 걸 다 잡아 가두겠다 하니까 이러면은 그럼 일본은 안 쳐. 일본은 왜 안 치냐고. 왜 한국만 쳐? 어? 본보기 보여준 거예요, 한국을 시범 케이스로. 그만큼 한국은 나한테 별로 필요 없다, 얘네들. 꺼질 테면 꺼져라. 왜 이렇게 됐죠? 왜 이렇게 됐을까? 나는 하여튼 가장 강하게 의심하는 게, 내가 조심하라 그랬지. 걔네들 MBC 위성락이 트럼프 극우 친구들 색출해가지고 끝장내겠다고 했을 때 내가 이거 조심하라 그랬잖아요. 한 방 나올 거다고. 한 방이 나온 게 아니라요. 이게 거의 지금 KO 펀치가 나와버렸는데, 아니 그렇게 협박해가지고 한국 기업들 미국에 투자를 막 강제로 하게 하더니 하기 싫으면 하지 마 이거잖아. 어?
돈만 가져와. 투자 월급 필요 없고. <clears throat> 그래, 그럼 돈도 못 갖다 주겠어? 그럼 관세 100% 때려버릴게. 지금 일본하고 EU는 이제 관세가 15% 정상화 됐잖아요. 한국 지금도 25% 물고 있어요. 한국 그거. 이 상태에서 지금 풀어주겠습니까? 트럼프가 지금 관세를? 현찰로 6천억 달러 안 갖다 바치면은 <laughs> 안 풀어주겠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기업이 우리 기업을 위해서 투자하는 거 그딴 거 필요 없다. 돈 가져오면 내가 알아서 할게. 이건 동맹국으로서 할 수 있는 게 아니죠, 절대 이거는. 그냥 한국을 개 돼지로 본 거죠, 한국을. 니네 아무것도 아닌 놈들. 근데 그럼 이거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이재명이지 뭐, 이재명. 어? 반미 죽창가 부르고 김정은의 뇌물 갖다 바치고 이런 놈들. 근데 돈을 뜯으면서 좀 봐줬더니 이것들이 트럼프 그 친구를 색출한다고 설쳐냈잖아요. 그냥 한 방 보여준 거지. 까불면 죽는다고 니네들 이제. 오늘 긴급히 대한상의가 조사한 것 같은데 미국에 투자한 한국 기업들 지금 70%가 지금 패닉 걸렸다. 이거 사업 수행해야 돼야 말아야 돼. 지금도 한국 공장에 수많은 불법 체류자들 들어가 있어요. 이거 한국도 알고 미국도 아는 얘기야. 근데 왜 놔둬 미국에서? <clears throat> 한국은 어쨌든 정확한 일자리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한국 교회가 관리를 해줘요. 불법 체류자들을. 사고가 안 나, 한국 애들은. 그 눈 감아준 거라고. 그리고 이제 어쨌든 한국 돈으로 미국에 투자한 거니까 공장 잘 돌아가야 되니까 나중에 눈 감아서 왔다고. 이걸 쳐버렸으니 지금 한국에서 지금 들어가 있는 미국 공장들 지금 그 노동자들 지금 한국으로 돌아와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사업을 못하게 됐다니까 한국이 이제 미국에서 이제 이거. 언제든지 트럼프는 이재명이 좀 기분 나쁘다면은 한국 노동자들 싸그리 감옥 보낼 수 있다는 걸 보여줬잖아요. 이거. 그럼 지금 다 들어와야 되냐고. 야, 이재명 놈들은 구치소 있는 애들이 이제 이 트럼프가 미국이 야 너희 재판 받을래? 니네 끌고 갈래? 그럼 끌고 가라. 왜? 다른 범죄를 저지른 게 아니고 단지 불법 체류라 그러면은 나가면 끝나는 거잖아요. 그럼 전부 다 끌고 나가 너희들 400명 이렇게 됐거든요. 이걸 이재명 정권에서는 외교의 성과다 뭐 와 정말 사기꾼들이에요. 지금 현대하고 LG가 문제가 아니라 거기 미국에 있는 수많은 공장에 지금 다 있다니까 불법 체류자가. 이거 어떻게 할 거야? 백할 거야 말 거야 이걸. 이것까지도 국민을 속이고 있어요 이재명 정권은 지금.
나는 일본은 안 건드린다고 봐요. 일본 안 건드릴 겁니다. 아마. 이시바 오늘 또 사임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한국만 쳤어, 한국만. 그리고 오늘 또 트럼프가 되게 재밌는 얘기 했는데 한국에 갈 생각 있냐 했더니 내가 한국 가면 굉장히 재밌는 일이 벌어질 거다. 아니 이게 무슨 동맹국한테 할 소리야? 어? 뭔가 지금 한국을 손봐주겠다고 계속 지금 이 시그널 주고 있거든요. 손봐주겠다고. 지금까지는 돈 뜯는데 좋아서 있었는데 이제 돈 뜯는 것도 필요 없다는 거예요. 다 때려 죽이겠다는 거잖아 지금 이거. 근데 한국의 개돼지들은 이재명이 외교 잘했다고 막 지지율 올라가고 이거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예요. 나라 망할만 하지. 개돼지들의 나라. 이제 MBC고 나발이고 이제 입들 조심해. 고든창, 깅리치 이런 사람 건드리지 마. 진짜 트럼프 친구 맞아, 그 사람들. 자, 장동혁이 응? 차기 대통령 적합도 지지율 1위가 나와가지고 지금 보수가 난리가 났어요, 완전. 어? 아유, 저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 어? 장동혁 1위가 맞아요, 이게? 어? 조국이랑 정청래 합쳐버리면은 30%고, 뭐 오세훈, 김문수 합쳐버리면은 뭐 10, 뭐 그거 비슷하겠네. 비슷하겠네. 뭐 그러니까 현재 뭐 차기 대권 주자는 좌우가 비슷한 수준이고, 뭐 장동혁이 좀 1등 정도인데, 여기서 또 이제 장동혁 만세 부르면서 또 줄서는 이제 이런 이 권력 해바라기들이 또 쫙 쓸 겁니다. 개돼지들이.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이 조사를 보고 뭘 깨달아야 되냐면은 <clears throat> 유일하게 어쨌든 김문수가 변절하면서 장동혁이가 윤석열 탄핵 그거 잘못됐다. 맞서 싸우겠다. 그 입장을 냈잖아요. 그 힘이야. 장동혁이가 누군지 알아요? 한동훈 졸개할 때는 난 누군지도 몰랐어. 나도 이번에 처음 알았는데 장동혁을 보수가 아는 사람 몇 명이나 있었겠습니까? 단지 윤석열이 억울하게 당한 것처럼 보여, 충분히. 그걸 얘기를 해주겠다는 유일한 사람이었으니까 이 올라간 거잖아요. 그 김문수는 사기쳤으니까 떨어지는 거. 그럼 반대로 아예 이건 윤석열이 뿐이 아니라 박근혜 탄핵에 지금 조작을 잡았어요. 어? 저하고 뭐 최대집 대표는. 그리고 우리는 윤석열이가 아무리 미워도 박선원이 메모조작 잡을 겁니다. 그리고 탄핵의 그 잘못된 헌재에서 박근혜를 뇌물죄로 탄핵했으면 뇌물죄로 심리해야 되고 내란죄로 탄핵하면 내란죄로 심리해야 되는데 그걸 빼버렸잖아요. 그러니까 탄핵은 불법이야, 애들이 한 짓은. 그걸 구체적인 증거로 해서 실제로 엎어치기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저는 정치를 안 할 거니까, 저는 언론 할 거니까 최대집 대표가 가장 선두에 있잖아요. 그러면은 좀 깔짝깔짝거리고 싸우는 척한 장동혁 이 정도면요. 박근혜 탄핵을 무효화시키면서 치고 나오는 최대집은요. 그냥 어디까지 올라갈 것 같아요. 어디까지 갈 것 같습니다. 이게 현실인데 이제 장시호 막 김한수 다 이제 자백해가지고 현실 낼 텐데 엎어치는 거고, 조국이랑 정청래는 태블릿 조작의 개비, 이 두 놈은 죽습니다. 이 두 놈은 죽어. 이 두 놈 사라지면 누가 나옵니까? 송영길이 나오고요. 송영길이. 좌파에서 진보 송영길 나오는 거고, 보수는 장동혁이나 한동훈 따까리 출신이잖아. 내가 이 뭐 조대원 체제해가지고 신당을 만들 거예요. 그럼 신당 만들면요, 그 신당이 이까지 장동혁 국민의힘 지지를 넘어서는 건 아무 일도 아니야. 그러면 이 쓰레기 같은 놈들이 그냥 우리가 인수합박해가지고 알짜만 먹고, 그 국회의원들 요놈들은 전부 다 사직서 받아가지고 그냥 조기 총선 밀고 가면 끝나는 거야. 그렇게 판단해야 되는 거야, 이 여론조사는. 근데 그렇게 판단하지 않고 또 보수 이 개들이들은 장동혁에 줄 서서 또 미친 듯이 만세찬양하고 미친 듯이 만세찬양. 장동혁이가 뭐한 놈이에요? 안민석 밑에 줄 서가지고 안민석이가 최순실 죽인다고 최서원 재산환수 특별법 만들 때 그게 장동혁이가 판사로 국회 파견 나가서 안민석에 줄 서서 그거 초안 작성한 게 장동혁이잖아. 그런 놈한테 또 이제 만세 부르는 거지. 얼마나 당할래? 한동훈이 만세 부르다가 당하고, 또 장동혁 만세 부르다가 당하고. 뿌리를 좀 찾아, 뿌리를. 원래 보수가 뿌리를 챙기고 좌파가 해야 되는데 좌파는 운동권의 뿌리를 챙기고 보수는 뿌리도 없고 족보도 없고 그냥 인간 양아치들이 뭐야? 뭐 하는 놈들이야, 보수 이거. 뭐 하는 놈들이야.